자, 이번 자료는 어, 헬스케어 섹터에 대해서 한번 투자하는 방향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게 census 닷 gov, 그러니까 미국 통계청에서 이천십오 년에 나왔던 자료인데 이걸 많은 국가가 참조를 합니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이고, 여기 나온 자료를 보면 이천십오 년과 이천오십 년에 대해서 어, 이천오십 년에 대한 여러 가지 예상을 했는데, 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음, 육십오 세 이상, 그 고령 인구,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이천십오 년에는 전체 인구의 팔 점 오 퍼센트인 게 이천오십 년에는 전체 지구상의 인구 중에 십육 점 칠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 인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전 세계는 이천오십 년까지, 뭐 그 이후에도 지속되겠지만 계속 인구의 고령화가 가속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유엔 자료를 보니까 이런저런 자료들을 재미삼아 봤는데, 우선 전 세계 인구는 증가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작년에 처음으로 데드 크로스를 넘어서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했고, 일본은 이천팔 년도인가 그 정도쯤에 데드 크로스를 넘어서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인구는 증가를 합니다. 뭐 제삼 세계, 특히 남미, 동남아, 여러 무슬림 국가들 등등 해가지고 많은 국가들의 출산율이 높기 때문에 인구는 증가를 하는데, 인구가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현재 인구가 칠 점 삼과 팔 점 오 billion 사이에 있다면 이천오십 년까지는 구 점 칠 billion으로 인구는 증가하는데, 게다가 그 증가한 인구의 더 많은 퍼센테이지가 고령 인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 뜻은 전 세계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고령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서 헬스케어의 수요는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너무나도 확실한 얘기이고, 그래서 제가 헬스케어 섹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한번 요번에 알아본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헬스케어 관련된 걸 이티에프를 제가 설명드리는데, 이티에프를 보면은 크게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한 가지 유형은 헬스케어에, 헬스케어에 대한 모든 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한마디로 의료 장비, 제약 또는 의료, 헬스케어에 들어가는 아이오티, 아이티 산업 또는 유통망 등 모든 산업에 아울러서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있고, 또 한 가지 이티에프는 의료 장비, 그러니까 메디컬 디바이스나 medical equipment에 특화되어서 투자하는 이티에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헬스케어 전체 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로 대표적인 건 뭐냐가, 뭐가 있냐면, 어, 엑스엘브이, 여기 보시면 엑스엘비와 브이에이치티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엑스엘비는 S 스파이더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이고 브이에이치티가 가장 유명한 건데 뱅가드에서 운영하는 뱅가드 헬스케어 이티에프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유명하고 일단 이 두 가지부터 설명을 드리고 나중에 이거 전체 수익률은 제가 나중에 비교하는 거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엑스엘비를 보면 <clears throat> 스파이더에서 운영을 하고 음, 이거는 헬스케어 Select Sector SPDR Fund이고 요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는 낮습니다. 영 점 일이 퍼센트고 보시면은 holdings는 이렇게 있습니다. 위로 가보면은 음, 자, 요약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약본을 보여드리면 엑스엘비 같은 경우랑 제가 뱅가드 헬스케어랑 비교를 한 게 있는데 이걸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걸 보면은 어, 스파이더사의 엑스엘비 이티에프는 수수료는 영 점 일이 퍼센트, 뱅가드는 영 점 일 퍼센트, 수수료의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다만 엑스엘비가 asset 규모는 훨씬 큽니다. 삼십일 점 육팔 billion, 그리고 뱅가드는 십육 점 이육 billion. 이 두 이티에프가 헬스케어 ETF 가장 대표적인, 대표격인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고 holding 수가 이제 의미가 큰데 holding 수 같은 경우는 엑스엘비는 육십오 개, 그리고 뱅가드 헬스케어 이티에프는 오백삼 개입니다. holding 수는 브이에이치티가 훨씬 많습니다. 그걸 보시면 되고, 어, 수수료를 보면은 엑스엘비와 브이에이치티를 뭐 한 달부터 오 년, 십 년까지 나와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뱅가드가 조금 더 좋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제가 보기엔 뱅가드가 나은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음, 보시면 섹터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물론 healthcare equipment와 supplies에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가 들어 들어가고 있지만 제가 뱅가드를 좋게 보는 이유는 바이오테크놀로지, 즉 성장이 가능한, 성장성이 있는 그런 섹터에 투자가 좀 더 들어가고 있고 십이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엑스엘비는 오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여기에는 그뿐만 아니라 헬스케어에 접목이 되는 아이티, 뭐 네트워킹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종목 수도 훨씬 많고 섹터도 바이오테크놀로지 제가 좋-, 좋게 보는데 여기에 대한 투자 비중이 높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리고 당연히 수익률도 조금이나마 더 높고 그래서 둘 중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뱅가드 헬스케어 이티에프를 고릅니다. 결론은 뭐냐면 헬스케어 섹터에 투자하고 싶고 헬스케어 전반적인 섹터에 다 골고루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최고의 이티에프는 뱅가드 헬스케어 이티에프라고 결론을 맺을 수 있겠습니다.
뭐 자세한 건 다 여기 나와 있는데 뭐 다 그렇고 뭐 특별히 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자산 규모는 이 정도고, 이 정도면은 아까 본 엑스엘비에 비해서는 훨씬 낮지만, 훨씬 적은 금액이지만 그래도 충분히 굉장히 큰 자산 규모입니다. 이 정도로 제가 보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보면은 자, 그래서 본 게 엑스엘비와 브이에이치티를 봤는데 이게 파란색과 분홍색, 그러니까 여기 있습니다. 파란색과 분홍색인데 어, 일단 이 두 이티에프는 전반적인 헬스케어 이티에프를 다 다루는, 전반적인 헬스케어 섹터를 다 다루는 그런 이티에프인데, 결론은 스파이, 이 노란색이 스파이인데 이 노란색 스파이 백삼 점 칠오 퍼센트의 수익률보다 낮습니다. 이게 오 년간의 수익률을 제가 비교해 본 건데, 음, 이 뱅가드 이티에프가 결론부터 보면은 오 년 동안에 스파이 이티에프의 수익률보다 낮은 것입니다. 이 점은 좀 유의해야 될 것 같고, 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게 이 스파이보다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는 게 이 두 개입니다. 이 두 개가 뭐냐면 녹색은 엑스에이치이, 그리고 여기 오렌지색은 아이에이치아이. 이 두 가지 이티에프는 스파이보다 장기적으로 더 좋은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이게 뭐냐면 엑스에이치이는 스파이더의 헬스케어 Equipment 이티에프이고 아이에이치아이는 아이셰어스의 유에스 Medical Device 이티에프입니다. 둘 다 마찬가지로 의료 장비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이고, 여기서 보는 것처럼 헬스케어 중에서도 의료 장비에 특화되어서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헬스케어 전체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보다 더 수익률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두 개를 추려가지고 소개를 드리려는 거고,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자, 스파이더와 아이셰어스, 엑스에이치이 ticker와 아이에이치아이 ticker를 비교해 보면 아이에이치아이가 수수료는 약간 더 높습니다. 하지만 아이에이치아이가 이제는 asset, 자산 규모는 훨씬 훨씬 크고 홀딩 수는 둘이 비슷합니다. 음, 그러니까 스파이더가 팔십육 개, 그리고 아이셰어스 아이에이치아이가 육십칠 개로 비슷하고, 어, 여기서 보셔야 될 것은 뭐냐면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이치아이가 미세하게나마 계속 좋습니다. 십 년으로 봐도 그렇고 오 년, 삼 년, 일 년으로 보면 아닌데 일단 전반적으로는 수익률은 아이에이치아이가 더 양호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둘 중에는 아이에이치아이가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제가 이 점을 본 건데 아이에이치아이가 좀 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보여줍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뭐 더 그러니까 변동성이 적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엑스에이치이 스파이더 이티에프는 좀 중소형주에 투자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유동성에, 나는 중소형주에 투자가 더 많이 들었다는 거는 한마디로 유동성이, 유동성이 아니라 변동성이 더 크다는 걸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제 생각에는 아이에이치아이가 좀 더 우량적인 주식을 담고 있으므로 좀 더 안정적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에스지 관련된 건 저는 전혀 신경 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건 저는 전혀 도, 투자하는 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결론은 헬스케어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는 이티에프는 의료 장비에 특화된 iShares Medical Device ETF, ticker명은 아이에이치아이, 이게 수익률은 일 위입니다. 여기 오 년간 수익률은 백육십일 퍼센트. 그래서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헬스케어의 의료 장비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모든 섹터에 다 투자하고 싶다면은, 그러면은 결론은 뱅가드, 음, 뱅가드일 거고, 뱅가드 헬스케어 이티에프가 헬스케어의 거의 모든 섹터에 다 투자하는 이티에프로서는 가장 낫다가 되고, 하지만 아이에이치아이가 헬스케어의 메디컬 디바이스, 의료 장비에 특화된 이티에프로는 수익률이 제일 좋다. 그래서 일 등은 아이에이치아이, 그 다음에는 여기 나온 그 뱅가드 브이에이치티가 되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검은색은 제가 그어본 거는 이거는 큐큐큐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백 지수가 헬스케어에 아무리 좋은 이티에프를 갖다 놔도 수익률이 더 좋습니다. 그러면은 헬스케어 섹터에 투자할 필요가 없지 않고 그냥 큐큐큐에 투자만 하면 되지 않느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도 않은 이유가, 가령 과거에 뭐 아이티 버블이 더 오진 않겠지만 이천 년도 같은 시기를 보면은, 여기 나오려나 모르겠지만, 음, 나오긴 나옵니다. 보면은 여기 검은색이 큐큐큐인데 아이티 버블 같은 게 오면은 헬스케어는 굉장히 맷집이 센 걸 보여주지만 큐큐큐는 처참히 무너진 걸 보여줍니다. 근데 사실은 솔직히 말, 말씀드리면 이천 년대 아이티 버블 붕괴는 다시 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보기엔 별로 의미 없는 자료인 것 같, 같긴 하고, 제 생각에는 헬스케어 섹터가 나스닥 백 지수보다는 좋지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발을 담그놓기 위해는 그래도 좋은 게 아이에이치아이 정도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뭐 이 정도로 한번 제가 생각해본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